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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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졸렵다.
야야야.
어.
남들 다 자는 새벽에 왜 모이라 그런 거야?
아, 촌장님이 나오라 그랬으니까 그러지.
그러게 말이야. 왜 하필이면 저 닭이 울 때 요때 새벽같이 모이라고 그러냐고.
야, 우리 있잖아, 이왕 나온 김에 어?
아, 참. 어.
닭장에 가서 달걀 훔쳐 먹을래?
야, 그거 좋다. 출출한데. 야, 근데 너 닭 얘기가 나와서 하는 얘긴데 응. 이 닭이 말이다.
응.
날 날계란은 낳잖니?
응.
어? 삶은 달걀을 낳게끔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 너희들 알아?
그런 게 어딨니? 말도 안 돼. 얘는.
참, 왜 못하냐? 어? 그걸 어떻게 하냐면은 저녁에 닭이 잠자기 전에 뜨거운 물을 먹이는 거야.
어. 어. 어.
거짓말 마.
그럼 아침에 삶은 거 이렇게.
거짓말 하지 마 너.
왜? 어.
저번에 어 초코우유 먹고 싶으면 너 우리 젖소한테 뭘 먹이라 그랬어?
어. 먹물.
너 내가 그랬더니 그 다음날 아침에 우리 집 반찬 아침상에 우리 집 소가 숯불구이 갈비 돼가지고 곧바로 올라오더라.
어. 어. 야, 그때 내가 농담한 거지. 그거 실제로 그렇게 했어 또? 어이구, 모질라요.
말도 안 돼, 얘는.
나 네가 하라니까.
야, 근데 우리 셋인데, 야, 형님 어디 갔니?
몰라? 형님 어디 갔지?
얘는 꼭 느려요, 꼭.
얘들아 안녕? 잘 있었니?
야, 아니야.
야, 너 이거 뭐야?
너 이, 이거 뭐야?
이거 맛있는 식혜지?
야, 야,
야, 나 조금만.
야, 나 좀 주라. 나 좀 주라.
좀, 좀, 좀만.
야, 나 조금만 줘.
가만 있어!
좀만, 좀만 줘.
니네들 미치지 않았니?
야, 그걸 다 먹어?
나 조금만.
어?
나 조금만.
가만 있어봐!
야, 좀만 주라. 너 혼자 다 먹냐?
나 조금만 찍어 먹자.
야, 잠깐만. 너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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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너무 시원하다.
너 이거 어디서 났어?
이게 촌장님 건데, 야, 우물 옆에다 촌장님이 요 식혜를 시원하려고 다 갖다 두는 거야.
어. 어?
세상에 그렇게 알면서 내가 그래서 싹 갖고 와서 내가 다 먹어버렸지.
아니, 그럼 너 이거, 저 이거 훔친 거란 말이야?
야, 야, 그만.
야, 남의 물건 이렇게 갑자기 훔치고 하는 거 정말 나쁜 짓이야.
알아! 하지만 목말른 짓이야.
야, 좀 남았으면 나도 좀 주라. 어?
먹어 먹어. 다 먹었지롱.
다 먹었네, 다 먹었어.
<laughs>
아, 저 참.
아, 이거 묘한 일이 자꾸 벌어져요.
왜요?
왜요?
우리 집안에서.
왜요?
그 우리 딸내미가 그 우물 뒤에다가 그 양잿물을 한 사발 놨대는데 그 어떤 놈이 홀랑 갖고 왔나 이거? 참 이거 어디다 뒀나 그래? 아니 나 이거 참 그거 먹으면 큰일인데 이거.
양
어?
양잿물이요?
어. 왜 왜 왜 그래? 왜 그래?
촌장님, 사람이 양잿물 먹으면 어떻게 되나요?
왜? 뭐 어떻게 되냐? 묻기도 전에 그냥 팍 쓰러져 버리지. 하면서 이거 어디 갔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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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야, 야, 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거봐, 누가 이런 걸 먹으라 그랬니? 옛말에 위선자는 천보지이복하고 불선자는 천보지이환이라.
어우,
착한 사람은 복을 받고 악한 사람은 벌을 받는다. 그런 뜻 아니야?
오, 야.
야, 얘 이거 참 좀 버버버버 되지만 참 잘했다. 그래, 그런 거 외워야 돼.
예.
좋은 뜻이에요. 이 옛날 그 성현의 말씀에 그런 게 하나도 없느니라.
그럼요.
너희들도 그런 걸 배워서 익혀요. 외워, 외워. 좋은 뜻은.
촌장님, 지금 형네가 다 죽어가는데 지금 이 시점에서 고사성어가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왜?
그리고 유재석, 넌 지금 왜 이렇게 형네가 죽어가는데 대사를 길게 하는 거야? 그 이유가 도대체 왜, 무엇 때문에, 뭐 땀시, 왜 이렇게 Oh, you got me, oh, come on, 왜?
너 임마 사람이 죽어가는데 뭐 왜? 뭐 때문에 어, 이 사람이 그걸 왜 하는 거야?
야야야야!
네?
왜 그러니까 남의 걸 함부로 먹어? 그 어떤 사발이야? 무슨 색깔이야?
하얀 색깔이요.
아, 이거야?
네. 그 양잿물 맞죠?
아, 양잿물 아니야. 이거는 저기 아니야.
전 곧 하지 가겠죠?
뭘 하직해. 여기에는 그 저 쌀뜨물 국 끓이려고 이거 담가두고 빨간 통에 있는 게 양잿물이었는데 다행이다. 에휴.
좀 쌀뜨물 먹은 건가요?
어.
어휴, 정말 다행이다. 나 양잿물 먹어서 큰일 날 뻔했네.
큰일 날 뻔했지. 그러니까 남의 물건을 함부로 탐하지 말고 함부로 아무거나 먹어서는 안 돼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 맞아요.
특히 너같이 아무거나 먹으면 코가 빨개지잖아, 이놈아.
맞아, 촌장님.
뭐?
근데 말이에요. 아, 아침에 모이라고 그래도 되는 걸 갖다가 왜 자꾸 새벽에 이렇게 오늘따라 모이라고 그런
맞아요.
이 촌장이 어제 그 잠을 자고 있는데
거예요? 예.
네.
꿈자리가 뒤숭숭했어요.
어.
내 꼭 꿈자리가 뒤숭숭하면 나라에 무슨 일이 일어나.
어.
이 우리가 그러잖아도 가뜩이나 이 외침이 심하잖니.
맞아, 맞아요, 맞아요.
어.
우리나라 가만히 보면요, 이 남쪽에서는 왜구가, 또 북쪽에서는 또 오랑캐가, 또 서쪽에서는 또 중국이나 러시아가 또 이렇게 몰려들고, 이쪽 또 동쪽에서 서양바가 또 몰려들고 막 그러는 거 있죠.
아. 어.
야, 정말.
그래서 내가 우리 홍학동을 이제 앞으로 지키자는 의미에서 너희들한테 그 뭔가 무예를 좀 가르치려고 새벽부터.
예. 맞아요, 맞아요. 그 또 저 하늘에서도 유에프오가 나타나고요. 또 딱 저 밑에 땅속에서 또 용암 같은 게 막 튀어올라와갖고.
이거를 꼭 칭찬만 해주면 잘난 척을 해.
<laughs>
유에프오가 왜 나타난 맛 때, 때가 어느 때야. 그만 때려라. 어? 그만 때려. 애를 그렇게 때리나.
좋은 얘기 하잖아.
말을 막지 않으면.
아니 그만, 그만 때려라 좀.
조용히 해.
나는 그 서로 싸, 싸우는 것도 싫어요.
저도 싫어요.
어? 자, 그러면은 에, 갖고 있는 그 비장의 무기 뭐 이런 거 있나
예.
예, 촌장님, 저는 이 철퇴로 적을 물리치도록 하겠습니다.
니네? 오, 그래, 이 아주 야, 이 흉악하게 생긴 걸로 훈련을 한다 이거야.
네, 이걸로 적을 물리칠 겁니다.
그래, 한번 해봐. 어떤 훈련을 쌌어?
네. 히야!
에바, 에바, 에바. 호도 깔라고 이거 철퇴를 사용해? 호도는 말이야, 이런 곰방대로다가.
촌장님.
아유, 촌장님.
어어어.
뭐 하세요?
어, 깨졌다. 진짜 깨졌다.
<laughs> 진짜 깨지지?
아, 저는요.
야, 어.
이게, 이게 호도 깨지는 걸로 맨날 머리 때리냐? 나 머리는 왜
그러니까 네 머리가 얼마나 단단하냐 이거야.
안 깨지는 거 보니까.
어, 그래.
예, 저 같은 경우는요, 비장의 무기가 또 따로 있습니다.
어. 뭐?
저는요, 표창. 응?
표창?
쫙쫙 표창을 긁어 모은 다음에 한꺼번에 섞어서 팍팍팍팍팍팍팍팍 하고 딱 보는 거예요.
응. 이야.
보고,
에이,
야, 광 먹어라, 광 먹어. 어?
아니 나이가 몇 살인데 그 투전판에 돌아다니면서 화투장이나 지고 그래?
아, 이게 날려갖고.
시계라, 넌 뭐 훈련 받은 거 있어?
네, 저는요 이 칼을 바위에 이십 년 동안 비장의 각오로 갈았어.
어. 종철이 얘 같은 남자가 있어야 돼요. 우리 어, 대한민국 남 대한민국이 아니지 지금은. 때도 잘 모르겠다. 어쨌든 이런 남자가 있어야 돼요. 그게 뭘 얼마나 갈았어?
어이씨, 너무 갈았나 봐요.
왜 이렇게?
참, 아유.
아유, 제대로 하는 놈이 없니? 그만 때려라.
아, 나는
야, 너, 너.
이런 거 갖고 나라를 지키겠습니까?
그게 네 차례야.
저는 왜구들이 오, 오기만 하면
어, 쌍절곤.
오.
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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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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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라. 뒤에서 목을 돌리다니. 예, 안 나! 안 나! 넌 미치지 않았니? <laughs>
됐어, 됐어. 나 저 우리 집에 초가 없어서 이걸로 쌍절곤을 만드니? 양초를 갖고? 이건 초철곤이라는 거야.
네.
어?
어쩐지.
이렇게 저 훈련 받아서 도대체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그러게
그럼 어떻게
어?
말이에요.
어떻게 되나?
이 무예라는 것은 정신력.
아,
어? 이 정신력. 너희들 뭐 좋은 얘기들 있을 텐데.
아 그럼요.
어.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이다.
아, 이런 훌륭한 얘기도 있고. 또.
정신일도 하사불성이다.
으아, 이놈은 하여간 입에서 나오는 것마다 그냥 예술이야, 네. 말이. 그래, 좀 우중충하게 생겼지만 너.
일당백이다.
아이고, 하여간 그것도 좋은 얘기야. 너는?
일부 다채다다. <laughs> 적과의 동침.
저가의 동침이 왜 나오니 여기?
어쭈, 어쭈.
어이구, 어쭈? 어, 나 촌장님한테 어쭈가 뭐야?
넌 미치지 않았니?
알았어, 알았어, 일어나. 안 되겠어. 너희들 정신력보단 일단 무예를 내가 가르쳐주겠다. 자, 여 목검을 내가 준비해놨어요.
아, 예. 어, 예.
하나씩 들어봐.
예. 자, 다시 들어.
야, 언제 만드셨지?
응.
이, 이 어제 밤새도록 내 만든 거야.
예.
조금상이 나와봐.
예.
이 적이 공격을 한단 말이야. 예. 일단 자기 몸을 방어해야 돼.
그렇죠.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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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이게 부러졌네요.
바꿔, 바꿔.
예.
다음. 예. 머리! 머리! 야, 잘한다. 다음. 아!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마 머리로 막으면 어떡해?
네, 저는 머리가 세잖아요.
<laughs> 참나. 아니, 알았어. 다음.
아자! 머리!
머리!
머리! 아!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아따!
아이고.
아따! 머리!
아! 야, 이 녀석아!
아니 그렇게 바뀌는 게 어딨어요?
그러면 적이 꼭 머리만 공격하라는 법이 있니?
그럼요.
아무데나 공격하는 거지.
아버님, 예, 사과라도 좀 드시면서 하시죠.
어, 어. 어, 참 내 딸이지만 이 예의 바르다. 얘 누구 저 좋은데 중매 좀 서라니네. 어?
제가 가면 안 될까요?
아이, 사과 봐라. 네가 내 사위가 된다고?
네.
나보다 대박 끔찍해 안 돼. 자, 사과가 왔어요.
이거 먹어야죠?
뭘 먹어?
그냥 먹어야지.
나 봐, 나 봐, 이놈아. 사과를 먹더라도 과일 한쪽에서라도 검수를 익혀가면서 먹어봐.
아.
어.
아, 네.
자, 아!
오!
와!
오, 야!
자, 다음은 종철이가 한번 이 그래.
네. 제가 멋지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야! 아야! 아야!
너 왜 머리를 사용해?
전 머리가 세잖아요.
아니 참, 그렇게들 무예가 약해서 도대체 어떻게 외적을 무찌른단 말입니까? 잘 보세요.
어머.
어머 어머.
야.
아니,
어때 맞지도 않는데 쭉 뺏겨졌네.
그러니까 무예가 상당하다는 거 아니야? 얘가 사과 깎는 것만 십구 년째야. 어. 나이는 열일곱이지만 대단한 무예였어요. 야, 어떻게 내 딸보다도 못하니? 어?
이 까는 데는 참 일각인.
그래 그래. 너희, 너희 같은 놈들이 있으니까 이 홍학동의 앞날은 깜깜하죠.
어허!
깜깜하다.